유명한 이야기인데요. 이 책의 제목이 시작하는 첫 줄이 뭐냐면 Call me Ishmael이라고 얘기합니다. 날 이스마엘이라고 부르십시오라고 이야기하거든요. 근데 거기에 보이는 주인공이 있어요. 이 주인공이 누구냐면 선장입니다. 이 선장이 이 바다의 전설이었던 이 고래를 잡다가 다리 한쪽을 잃어버립니다. 사실 다리 한쪽을 잃고 났으면 자신의 업으로 돌아가서 고래를 잡는 일이었거든요. 근데 자신의 다리 한쪽을 잃자 그는 복수심에 불타서 그 전설의 고리, 자기 자신을 아프게 했던 이 다리를 아프게 잃어버리게 했던 그 고래를 잡고자 한평생 그것을 위해 살아갑니다. 그의 삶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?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. 복수를 위해 살아온 인생. 복수만을 위해 살아간 인생. 나중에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? 나중에는 그를 따랐던 모든 사람들이 그 전설의 고래를 뒤쫓다가 그 복수를 갚아주려고 했다가 다 함께 바다 가운데 수장되는 것을 보여줍니다. 자, 아픔이죠. 그 고난과 그 아픔을 이겨내지 못하고 거기에 머물러서 끝까지 거기에 함몰되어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혹시 우리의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 모비딕이라는 이 고래를 찾기 위해서 거기에 매몰되어서 쫓아가는 삶. 우리가 쫓아가는 인생이 무엇입니까? 무엇을 여러분을 쫓아가고 있습니까? 오늘도 우리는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나의 감정을 힘들게 하거나 나의 사업을 위해서 또 내 감정을 위해서 쫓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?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고 그 말씀이 말한 바에 그곳에 서 있어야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른 누군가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? 나중에 이스마엘이라는 그 한 사람만 살아납니다. 겨우 살아나요. 떠다니는 배 가운데 그를 구조해주면서 그 한 사람만 살아남는데요. 이야기 전개가 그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어집니다. 우리가 환경과 조건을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말씀과 그분의 은혜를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.